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남도 교육청 어울림톡 개발위원 교사 현재민입니다. 지금부터 어울림톡을 활용한 사안 보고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담당 교사는 학교폭력 사안을 인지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교육지원청에 보고해야 합니다. 먼저 어울림톡 사이트에 들어가 학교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우측 상단에 있는 사안 보고를 클릭합니다. 화면 중앙에 있는 학교폭력 발생 사안 보고 작성을 클릭합니다. 보고 양식은 학교폭력 사안 보고를 참고하여 작성합니다. 먼저 기본 정보 칸에는 사안을 접수한 내부결재 문서 번호와 접수일시, 교감 선생님과 책임교사의 기본 정보, 신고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접수된 사안의 학교폭력 유형을 다중 선택합니다. 다음은 관련 학생 정보입니다. 관련 학생 숫자만큼 추가하여 학생과 보호자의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폭력 접수 세부 내용을 작성합니다. 발생 일시와 신고 내용 등 세부 사항을 작성하여 제출을 클릭합니다. 제출을 클릭하는 즉시 교육지원청에 문자가 발송되고 사안을 접수하게 됩니다. 다음은 학교폭력 전담기구 개최 결과를 보고하겠습니다. 학교폭력 전담기구에서는 사안 접수 후 십사 일 이내에 심의를 받아야 합니다. 학교장 필요에 따라 칠 일 연장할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사안 접수 보고 때와 같이 어울림톡에 접속하신 후 사안 보고를 클릭합니다. 이 번 접수를 클릭하면 아래 교육지원청에서 접수한 사항 목록이 나타나며 전담기구 개최 결과를 보고할 사안 옆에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전담기구 심의 결과 보고는 학교장 자체 해결 또는 심의 요청하는 경우로 나누어 할 수 있습니다. 자체 해결일 경우 자체 해결을 선택하시고 전담기구 회의 결과 내부 결재 문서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우측 중앙에 관련 학생별로 가피해 여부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전담기구 심의 결과 보고서, 학교장 자체 해결 확인서, 학교폭력 사안조사 보고서를 첨부합니다. 아래 사안조사 내용과 학교장 자체 해결 결과는 학교장 자체 해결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작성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체 해결 보고가 끝나고 교육지원청에 문자가 발송됩니다. 두 번째, 심의를 요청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심의 요청을 선-, 클릭합니다. 다음, 전담기구 회의 결과 내부 결재 문서 번호를 입력하시고 우측에 있는 심의위원회 개최 의뢰 사유를 학부모 미동의와 요건 미충, 미충족 중에 선택합니다. 다음은 하단의 관련 학생 확인서, 전담기구 심의 결과 보고서 등 필요한 서류를 첨부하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심의 요청이 완료가 되며 즉시 교육지원청에 문자가 발송됩니다. 다음은 심의위원회 결과를 확인하고 조치 이행을 보고하겠습니다. 피해 학생 보호 조치는 보호자의 동의를 받아 칠 일 이내에 해당 조치를 이행해야 합니다. 이전과 같이 어울림톡에 접속하신 후 사안 보고를 클릭합니다. 사 번 심의 결과를 클릭하시면 아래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심의 결과 목록이 나타나며 조치 이행을 보고할 사안 옆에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조치 현황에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조치가 이행된 사항을 다중 선택합니다. 조치 이행에는 각 조치별 기간, 시간 등 세부 사항을 작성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서번호에는 심의위원회 조치 이행 결과 내부결재 문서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교육지원청의 문자가 발송됩니다. 이상으로 어울림톡 활용 사안보고 시연을 마치겠습니다.